제가 부득률을 지금 제가 이전 강의 때, 이전 강의가 아니라 잘못 설명해서 반대로 설명해서 지금 다시 수정해서 다시 올립니다. 수용률, 부득률, 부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용률은 이 A군에 이제 각종 기기가 있을 것인데 대표적으로 냉동기와 난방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각종 기기가 있겠지만 냉동기, 난방기 두 가지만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비유를 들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냉동기가 10kW, 난방기가 15kW, B군에는 냉동기가 13kW, 난방기가 17kW, 그리고 C군에는 냉동기가 15kW, 난방기가 20kW라고 했을 때 이제 각 A군, B군, C군마다 수용률이 있을 것입니다. 이 A군을 설비하기 위해서 수용률은 냉동기 10kW, 난방기 15kW를 더한 25kW가 되고, 그리고 A군에서 이 난방기, 냉동기를 동시에 틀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난방기가 가장 크니까 15kW를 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용률을 잡았고 이 15kW를 추정하기 위해서 이제 A군에서 최대 수요 전력을 구하기 위해서 수용률 곱하기 부하 설비 합계를 곱하면 이 A군에 산정되는 최대 수요 전력이 구해집니다. 그 B군도 마찬가지고 C군도 마찬가지인데 A군, B군, C군이 또 동시에 다 최대 수요 전력을 사용하는 것이 극히 드물 것입니다. 거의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부득률을 도입합니다. 부득률은 각 부하를 종합했을 때의 최대 수요 전력분의 각 부하의 최대 수요 전력의 합계입니다. 그래서 보면 A군에 15kW가 나왔고 15kW, 그리고 밑에는 20, B군은 예를 들어 최대 수요 전력이 20kW가 나왔고, 다시 제대로 적겠습니다. 30분에 17kW가 나오겠죠. 17kW가 나오고 C군은 20kW가 나올 것입니다. 15kW, 17kW, 20kW, 이게 최대 수요 전력이 될 것입니다. 냉동기와 난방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 합산을 한 25kW 더하기 이 합산을 한 30kW, 그리고 여기 합산한 더하기 35kW, 이렇게 부등률이 구해질 것입니다. 근데 이제 A군, B군, C군 다 설비를 했고, 고압간선에서는 이제 이 부등률을 이제 이 고압간선을 설비하기 위해서 각 최대 수요 전력에서 다시 적겠습니다. 수용률 곱하기 부하 설비 합계 곱하기 부등률분의 1로 이 고압간선을 설비를 할 것이고, 부하율은 이제 평균 수요 전력을 구하기 위해서 부하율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수요 전력 곱하기 부하율이 평균 수요 전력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